여러분 포드와 모시 포드와 모시 포드와 모시 포드와 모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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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이게 박았다. 샬로 박아.
아, 이게 박았다. 대기 대기. 하나 더 있어. 프로 죽었다고?
이것도 살짝 한 마리씩 이렇게.
여러분 가드 가드 QNW 가드 QNW kill guard kill guard kill guard.
헤로님 그거 너무 깊다니까. 헤로님 너무 너무 안 봐도 돼.
Kill guard kill guard.
네네네.
여기 있잖아. 저건도 있잖아.
Kill guard kill guard.
네네.
여러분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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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뭐다?
오케이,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south로 와. West로 와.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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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여러분 west로. East에 있는 사람들 다 west로 당겨줘. 대기. 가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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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을게 확실하게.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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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노스 그 over the wall 조심해. 왜 거기 있는 거야? 대기. 여러분 노스
조심.
대기. 노스 조심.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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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쟤는 east에 박았어.
아, hold hold hold. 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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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가드 QW 가드 QW 가드 east에 있잖아. QW 좀 DPS들 제발. 가드 잡아야 돼.
NW choke 쪽에도 잡아주세요. NW.
Choke에 박는데 코라와 디펜 쟤네가 볼 거야. 그 다음에 우리 choke 쪽 카운터 준비. 대기 대기. 여러분 디펜 준비하고 여러분 앞에 디펜. 여러분 노스 쪽 다 같이 3 2 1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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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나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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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데. 오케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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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Heal up heal up heal up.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나 heal up 좀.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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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응. East east 조심 east 조심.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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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GO full push NGO full push south east. 여러분 walking south east walking south east walking south east. 앞에 North west 디펜.
우리 엔터 바뀌었다.
East로 east로 east로. 여러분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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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NGO부터 잡을 거야. East로 east로 walking east로 walking east로 walking east로 walking east로 walking. 뒷라인 조심하고 east로 walking east로 walking. 여러분 north east north east NGO 다 같이 3 2 1 NGO 잡아줘. 다 잡아줘. 이거 잡아줘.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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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NGO Y NGO Y. 오케이, wait wait wait.
West 조심해.
어, west 디펜 준비. 여러분 West 디펜 준비.
West 뒤에 들어온다.
여러분 West 디펜 west.
디펜, 디펜,
거대 먹고 거대 먹고. 여러분 거대 먹고 다 같이 west로 west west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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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대기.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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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여러분 hold. North west 볼 준비. North west 여러분. 아 inside 여러분 inside north west 3 2 1 여기 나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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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같이 다같이 다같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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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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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대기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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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여러분 north west 살짝 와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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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ngage 있어.
예. 대기.
속사 날린다 얘네.
East로 살짝 와. 리기야 빨리 와. 우리 많이 죽었다 1파티.
야 시웅 너는 들어가지 마. 아예 저 공성포인데 왜 들어가? 슈타코 옆에 있어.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해피 이거 다 잡자. 해피데이부터 north east. 여러분 north east north east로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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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3 2 1 north east 이거 다 잡아줘. North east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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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clears throat>
hold. Regroup regroup regroup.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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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Northeast 스물스물 내려온다. 노스 쪽 노스 쪽 사품 여기서 northeast.
오케이 오케이.
얘들 밤에다 박았어요. 우리 밤에 박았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밤 마이.
대기 대기 대기. Regroup 빨리 와줘 리기어. North로 north로 여러분 대기. 앞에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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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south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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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어 위험한데.
대기 대기 대기. South로 south로 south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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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리기어 올 때까지 좀 기다릴 거야.
노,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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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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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Wait.
North west에서 좀 내려와요.
아 여러분 앞에 디펜 앞에 디펜. 대기 대기. 우리는 대기 우리는 대기 우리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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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노스 쪽 바로 3 4 1 나인데 south로 south로 south로. Come back come back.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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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나 살려줘. Heal up
이거 들어온다 왼쪽에서.
heal up heal up.
Push한다 얘네.
아 heal up 좀. 대기. 아니 아니 아니.
얘 살짝 push하고 있어. South로 내려오고 있어.
오케이.
내려와요?
디펜 준비.
이거 얘네 거야.
여러분 나 heal up 좀.
어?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이 코라가 뭐야?
여러분 거대야 먹고 여러분 거대야 먹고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디펜 준비하면서 한번 디펜 보고 north로. 여러분 north east 다 같이 3 2 1 여기 나인데 왕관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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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징. Nice. South south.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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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앞라인 care 잘해줘야 돼. 에 코라가 볼 거야 디펜. 코라가 디펜 볼 거야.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north로 살짝 walking. Heal up 좀. 아 나 heal up. 나 좀 나를 살려줘요. 대기 대기. 여러분 north east 다 같이 3 4 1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대기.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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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old. 여러분, 우리 west로 갈 거야. 노스 조심해. 아까처럼 뒷라인 터지지 말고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west로, west로. 여러분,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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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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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North east로 대기. 여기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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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여러분, choke 쪽 얕게 땡겨온 거 볼 준비. Choke 쪽 얕게 대기, 대기, 대기. 3, 2, 1. Choke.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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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Nice. 이거 잡아줘. 디펜 준비.
디펜 디펜 바로 디펜.
앞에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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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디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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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eal 계속 해줘.
대기, 대기. 여러분, north east 볼 준비해. North east. 돌아와 보고 디펜 볼 준비. 여러분, 우리가 디펜 볼 준비해야 돼.
코라 한번 봤어. 응.
여러분, 디펜 choke 디펜 준비. Choke 디펜 준비하고 카운터 준비. 여러분, north east choke. 여러분, 디펜 지금 choke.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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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여러분, choke 쪽 다 같이 3, 2, 1. North east choke, north east choke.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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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왜 이렇게 안 모여? 뭐 라카 없나?
엉덩이 west로, 엉덩이 west로.
핑이 안 좋대요.
여러분, 엉덩이 west로, 엉덩이 west로, 엉덩이 west로.
오케이. 온다.
Hold.
준비. 디펜 준비.
오케이, 오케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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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대기. 우리는 대기. 얘네 한 번 더 올 수도 있어. 오케이. 여러분, north inside 볼게요. 여러분, inside 디펜 덱 3 2. 없다. 미안해. 대기. 애들 다 빠져나갔다. 씨발. 대기.
East 쪽에 있어. East 쪽에.
대기. <laughs> 대기 미안해.
<laughs>
<laughs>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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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아껴. 대기. 여러분, north east choke.
North로 빤다 얘네.
East 해피데이 대기 중.
해피데이 또 왔어?
여기 ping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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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해. 디마에서 오는 중.
뭐야, 너무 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단인데? 뭔데?
Hello, hello, 헤르시. Come south west. 해피데이 full push we. 오케이. Come south west. East blob, east T1 blob 해피데이.
온다. 한번 얘 썼다. 지금 engage 해피데이.
안에 들어왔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해피데이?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해피데이 테리 존, 테리 존.
핑해. 우리 두 스크린.
여러분, south east 우리 뒷라인 조심해야 돼.
얘네 계속 뺀다.
여러분,
NE로. 해피데이. 계속 빼는 중.
East 해피데이.
핑이 call 좀 해주세요. 저 안 보여.
여기까지 있어. 여기까지.
여러분, 노스 쪽 볼 준비.
여기까지 왔어.
디펜 준비. 여러분, 노스 쪽. 대기. Hold, hold.
근데 NE로 다 나갔다 해피데이.
살살 나와.
오케이, 오케이.
터치는
네.
야, 시용 추탁구 옆에 있으라니까.
살살 나와. 다시 들어가.
타코님 여기 choke 많아서 코라랑 똑같은 방향 안 보고 약간 flank 보면 안 돼요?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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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약간 choke 한두 개만 사이로 두고.
NE 쪽이 더 넓어요.
헤르시 we east choke.
여러분 east로. 여러분 노스 쪽 볼 준비.
조심해.
바로 3 2 1. 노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보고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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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앞에 디펜 준비. East에서 쟤는 올 수도 있어.
East 온다 해피데이.
아, 해피데이 조심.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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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바톤이 east 보고 있어.
여러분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디펜 준비하면서 여러분 north로
어, 따끈이 보고 있어.
상황 너무 멀어지면 안 돼.
와봐. 여러분 north로 와봐. 대기. 여기서 hold hold. 디펜 준비, 디펜 준비. North west 볼 준비, north west 볼 준비.
내가 해피데이 볼게.
여러분 north west 2초 뒤 락커 깔아줄 준비. 여러분 choke 쪽 north east 3 2 1. North west, north west. 얕게 얕게 shallow 치고 바로 빠져야 돼. Shallow 치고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해피데이 살살 세번.
여러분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디펜 태워줘야 돼. 나올 때, choke 나올 때.
대기 대기. Hold hold hold야 여러분 hold.
저희 west로 좀만 더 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여러분 west로 west로.
아, 해피데이 mount up 했어, mount 했어.
West로 와. 여러분 west로 와, west로 와. 여러분 west로 와. 오케이.
여기까지 와야 돼. 나 있는 데까지 와야 돼.
여러분 west로 와.
이기지 박았다 쟤네.
여러분 west로 와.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이번 choke에서 하면 될 것 같아.
대기 대기. 여러분 노스 쪽 볼 준비. 여러분 노스, 여러분 north choke.
어.
쭉쭉쭉 와봐. 쭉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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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와봐.
우리 돌아가 한번 봤어.
아, 못 들어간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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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거기 말고 일로 들어오지, east로.
현재 ping에서 해피데이 디마 했어. 어, 디마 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올 거야. 응. 우리 두 스크린 온다.
여러분 come south west. West로 오래, west로 오래. 여러분 west로 와줘, west로 와줘, west로 와줘. 여러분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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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south로 walking.
이거.
해피데이 잡고 가려나 봐.
응.
South로 여러분, south로 south로. 오케이. 해피데이 쪽으로 여러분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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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South east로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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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한 세 스크린 돼.
오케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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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여기가 본대야. East 쭉.
run. East로 east.
<clears throat>
아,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저거 못 따라간다. 저거 와와가 마킹 해줄 거야. 오세요. 우리 오세요 다시 north로.
얘 다시 턴해서 온다. 얘 다시 턴해서 온다.
얘네 OC 몇 분 남았어?
해피데이.
쟤네가 더 짧잖아.
아, 그건 뭐다.
East 해피데이
25분.
얘네도 좀 여유 있어요.
오는데.
18분 정도
한 명.
해피데이 온다고?
있어요.
East 해피데이 그러면 저기가 봐줘.
아, 다시 턴, 다시 턴, 다시 턴.
오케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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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East 턴. 아, east 다 죽는다. 아, 진짜.
아, 여러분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아니,
여러분 south east 우리 한 번 더 막을 거야. 3 2 1. South east 이거 다 잡아줘 빨리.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우리 많이 안 죽었어 우리는.
그래,
North west로, north west로. 저기 한 명 디펜탱이 확실하게 마킹 해줄 수 있어?
한 명 붙여야 돼, 붙여야 돼.
예.
카방님
제가 먹었어요?
하우방님이 봐줄래?
네.
네.
하우방님이 봐주고 이 파티 demon 우리 있었잖아. 왜 저기 계속 안 봐줘?
저 너무 동떨어져 있었어.
타코님 저 방패징 쪽 choke 쓰면 될 때 저희.
아, 오케이. 아, 너무 먼데? 잠깐만 대기. 얘네 full push 당하면은 좆될 수도 있어.
여기가 좋아, 딱군 딱. 여기. 어, 딱군 여기.
오케이, 일로 와.
좀 멀어졌다.
일로 와. 내 쪽으로 와 여러분. 노스 디펜 준비. 얘네 우리 쪽으로 한번 full push 할 수도 있어. 여러분 노스 쪽 대기 대기 대기. 노스 다 같이 3 2 1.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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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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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호라가 좀 많이 올라왔다. 여기서 디펜 준비.
여러분 north west 볼 준비하면서 north west, north west 볼 준비. North west, north west 대기. Hold hold.
얘들 west 박았다.
Hold hold. 오케이. 여러분 north west 볼 준비. 거기서 hold야, hold야, hold야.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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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여러분 north east로 가봐. North east로 가봐. 여러분 north east로 가서 north west 바로 3 2 1. 여기 나인데 대박이다 씨발. Nice nice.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바로 디펜, 바로 디펜, 바로 디펜.
디펜 디펜 디펜. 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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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대하고 다 먹어야 돼 이번에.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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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Heal up 떨궈줘, heal up 떨궈줘, 제발.
나 heal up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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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heal up 좀.
홀이럽 다.
나 뒤에 있어.
얘들아 빨리 나와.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East로 나와.
여러분 다 나와야 돼.
코나와, 코나와, don't push, don't push, don't push, 코나와, don't push.
Don't push, don't push, don't push, don't push. Mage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north west로. 여러분 north west 다 같이 3 2 1. North west. Nice.
바로 빼고 바로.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고 디펜 태워줄 준비.
여러분 다시
얘들 west 박았다.
코나와, don't push, 코나와, don't push.
north west 볼 준비. 호라와 don't push. Hold hold hold
우리도 조금 뒤로 살짝 한번.
hold.
이거 우리 쪽 본다. 우리 쪽 올라간다.
디펜 준비 여러분. 여러분 north west 대기. 디펜 준비. 여러분 north west 볼 준비. North west 디펜 보고 지금 들어온다. 지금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앞에 디펜 바로 카운터. Inside 3 2 1. 지금 나인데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지금 choke라서 디펜 좀만 태워도 다 막을 수 있잖아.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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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여러분 hold야, hold hold hold.
안에 mage 아파요. 나와 나와 나와.
이거 좀만 한 번만 더 물러야 될 것 같은데. 얘 코라우 south로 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outh east로 살짝 빼봐. South east로 빼봐. South east로 빼봐.
South로 뺐어 뺐어 뺐어. 우리 다 죽어 빨리.
대기 대기. 여러분 여기서 대기해봐.
코아 다시 올라가는 중.
올라온다.
우리 쪽으로 올라간다. 우리 쪽으로.
여러분 디펜 준비. 앞에 디펜 한 번 더
디펜, 디펜, 디펜,
펜.
디펜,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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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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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풀 디펜, 풀 디펜, 풀 디펜, 풀 디펜.
여러분 north west로 다 같이 3 2 1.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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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우리 파티 많이 죽었어요.